안녕하세요. SGS 매니저가 간다 박태진입니다. 드디어 2425 시즌 유럽 프로축구 리그가 개막을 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유럽에서 뛰는 우리나라 선수들, 코리안 리거가 정말 많아져서 해외 축구를 챙겨보는 재미가 배가 됐는데요. 우선 유럽 1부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만 해도 10손가락이 넘고요. 3부 리그까지 합치면 우리 코리안 리거들 약 20명에 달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에는 뛰어난 선수들이 정말 많다는 얘기일 것 같은데요. 오늘은 유럽 1부 리그에서 뛰고 있는 코리안 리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국 프리미어 리그입니다. 영국 프리미어 리그에서 뛰는 코리안 리거는 총 4명인데요. 우선 너무 유명한 두 선수가 있죠. 토트넘의 손흥민과 울버햄튼의 황희찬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으로 활약하고 있죠. 공식 계약은 내년 6월까지인데요. 과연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이 성사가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황희찬은 울버햄튼과 지난해 재계약을 했죠. 공식 계약은 28년까지고 팀에서 최고 연봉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나머지 두 선수는 토트넘의 양민혁과 브렌트포드의 김지수입니다. 양민혁은 2006년생 18살의 어린 나이로 강원FC에 입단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지난 7월 토트넘과 계약을 맺고 내년 1월부터 합류할 예정입니다. 김지수는 작년 6월 브렌트포드에 입단했는데요. 이때는 B팀에서 활약하다가 이번 시즌 1군으로 승격하게 되면서 1년 3개월 만에 1군 무대에서 첫 발디딤을 시작했습니다. 다음은 독일 분데스리가입니다. 분데스리가에도 4명의 코리안 리거가 있죠. 바이에른 뮌헨의 김민재, 마인츠의 이재성과 홍현석, 우니온 베를린의 정우영입니다. 김민재는 지난해 뮌헨에 입단해서 센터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작년부터 슬럼프가 조금 왔었는데 올해는 잘 극복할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마인츠의 경기에는 이재성과 홍현석이 나란히 선발 출전해서 화제가 됐죠. 이재성은 마인츠에 입단한 지 약 3년 정도 됐고요. 홍현석은 이번 시즌 마인츠로 이적하게 되면서 이재성과 한솥밥을 먹게 됐습니다. 정우영 선수는 슈투트가르트 소속이었는데요. 이번 시즌 출전 기회를 얻기 위해서 같은 리그인 우니온 베를린으로 임대를 가게 됐습니다. 이번엔 리그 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리그 앙에도 정말 유명한 코리안 리거가 한 명 있죠. 바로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입니다. 이강인은 지난 시즌에 파리 생제르맹에 입단했는데요. 이번 시즌 개막전에서 골을 기록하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죠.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덴마크 수페르리가에도 코리안 리거가 2명 있습니다. 미트윌란의 조규성과 이한범인데요. 조규성과 이한범은 지난 시즌 미트윌란에 입단해 코리안 듀오로서 나란히 경기에 뛰었죠. 올해는 조규성 선수의 부상과 합병증이 길어지면서 이번 시즌에 경기에 출전할지 여부는 불투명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세르비아 수페르리가입니다. 이곳에도 코리안 리거 3명이 활약하고 있는데요. 먼저 츠르베나 즈베즈다의 설영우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에 울산 현대에서 즈베즈다로 이적하게 됐죠. 원래는 황인범 선수가 몸담그고 있던 팀이라 이 둘의 듀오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 황인범 선수가 이번에 네덜란드 리그로 이적하게 되면서 이 둘의 듀오는 아쉽게도 볼 수 없게 됐습니다. 파르티잔은 고영준 선수가 있습니다. 파르티잔은 즈베즈다와 함께 세르비아 최강팀 중 하나인데요. 고영준 선수는 지난 시즌 입단해서 27년까지 계약을 맺었습니다. 라드니츠키 니슈에는 조진호 선수가 있는데요. 지난해 여름 세르비아 리그에 임대로 몸을 담그게 됐고요. 이때 활약이 주목받아서 이번 시즌 라드니츠키 니슈에 정식 입단하게 됐습니다. 개막 후 경기에서 팀 패배에도 평점 1위를 기록하면서 눈부신 성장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프리미어리그, 분데스리가, 리그앙, 덴마크 수페르리가와 세르비아 수페르리가에서 뛰는 코리안 리거들을 알아봤습니다. 이 5개의 리그 말고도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선수들 정말 많습니다. 선수들끼리 시간대가 겹치는 날도 있다 보니까 오늘은 과연 어떤 경기를 봐야 하지라는 행복한 고민도 하게 될 정도인데요. 이 행복한 고민이 계속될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큰 무대로 진출하는 코리안 리거들이 더 많아지길 바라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